안녕하세요. 엉뚱한 놈입니다. 오늘 뉴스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2020년 4월 25일에 YTN에서 뉴스가 나왔던 건데 작년이죠. 2021년 8월 달이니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 주말 밤하늘 꼭 봐야 하는 이유라고 해서 나왔어요. 그리고 2020년 4월 달 어떤 내용인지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말 밤에는 하늘 한번 올려다보시기 바랍니다. 샛별, 금성이 올해 가장 밝게 빛나는데 모양이 마치 초승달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네, 이번 주말 밤에는 하늘 한번 올려다보시기 바랍니다. 샛별, 금성이 올해 가장 밝게 빛나는데 모양이 마치 초승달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김진두 기자입니다.
해가 지고 어두워진 하늘 가운데 반짝이는 별이 나타납니다. 샛별로 불리는 금성이 새벽이 아닌 저녁부터 늦은 밤까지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현재 금성의 밝기는 마이너스 4.72등급. 지난 겨울보다 2배 이상 밝아진 것인데 1등성보다는 무려 200배나 밝습니다. 이어 다음 주에는 마이너스 4.73등급으로 조금 더 밝아집니다. 유난히 밝은 금성을 확대해보니 둥근 모양이 아니라 마치 초승달처럼 갸름한 모습입니다. 지구와 가까워져 밝아졌지만 태양에 다가가며 모양이 가늘어진 것입니다. 다음 주에도 금성은 해가 진 후 서쪽 하늘에서 밝게 빛을 발하다 밤 10시쯤 지겠습니다. 특히 일요일과 월요일 저녁에는 가장 밝아진 금성이 초승달과 함께 떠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가장 밝은 금성을 만날 기회는 약 19.5개월에 한 번씩 돌아오지만 이번처럼 높이 뜬 밝은 금성을 보려면 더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해와 금성, 지구가 일직선이 되는 주기는 약 19.5개월로 저녁 하늘에서 가장 밝은 금성을 볼 수 있는 다음 시기는 2021년 12월 초순입니다. 하지만 이번처럼 밝은 금성을 오랫동안 볼 수 있는 것은 2025년 2월에나 가능합니다.
금성은 태양에 더 가까워지는 5월 중순 이후부터 태양 지구와 일직선이 되는 6월 상순까지 한동안 보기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6월 하순부터는 이름처럼 새벽 동쪽 하늘에서 다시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YTN 김진우입니다.
네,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뉴스가 좀 잘못되어 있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오늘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초승달 모양으로 초승달 모양 가장 밝은 금성이 뜬다, 이런 뉴스였습니다. 그런데
해가 지고 어두워진 하늘 가운데 반짝이는 별이 나타납니다.
샛별로 불리는 금성이 새벽이 아닌 저녁부터 늦은 밤까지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새벽에 뜬 게 아니고요. 저녁부터 늦은 밤까지 지금 떠 있는 것을 관측한다고 합니다. 지금 태양이 있습니다. 태양이 있거든요. 태양과 가까이 금성이 있겠죠. 그리고 지구가 있을 겁니다. 저녁 시간대이면은 저희는 지구가 왼쪽으로 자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이 저희한테는 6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저녁이 되고 밤이 됩니다. 이렇게 저희는 태양과 반대 지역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금성은 내행성이기 때문에 지구에서 볼 때는 낮 시간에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새벽이나 때로는 저녁이 될 때 관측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뉴스에서는 저녁 시간부터 늦은 밤까지 관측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태양계의 이론과는 전혀 맞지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유난히 밝은 금성을 확대해보니 둥근 모양이 아니라 마치 초승달처럼 갸름한 모습입니다. 지구와 가까워져 밝아졌지만 태양에 다가가며 모양이 가늘어진 것입니다.
지금 금성이 이렇게 초승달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위상 때문에 그렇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까 뉴스에서도 얘기했지만 저희는 초저녁, 저녁부터 밤까지 지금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태양이 이렇게 떠 있고요. 태양과 반대쪽에서 저희 나라가 위치하고 있을 때 금성을 관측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말이 안 되지만은 이 금성, 지금 금성이 빛나는 부분이 어디죠? 금성은 내행성이고, 그리고 빛이 나야 되는 곳은, 반사되는 빛이 나야 되는 곳은 이쪽이겠죠? 네, 그런데 지금 태양과는 전혀 무관하게 반대쪽 지역에서 빛이 난다고 합니다. 이쪽이 지금 빛이 나고 있죠. 지금 이쪽이 빛이 날 수가 있나요? 태양에서 빛이 요렇게 요렇게 올 텐데 이쪽 지역이 빛이 나야 합니다. 빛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반대쪽 지역이 빛이 난다. 이거는 위상에 전혀 맞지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뉴스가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다음 주에도 금성은 해가 진 후 서쪽 하늘에서 밝게 빛을 발하다 밤 10시쯤 지겠습니다.
밤 10시에 서쪽 하늘로 밤 10시에 금성이 진다고 합니다. 밤 10시면요, 저희가 어느 위치에 있을까요? 위상으로 보면 태양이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금성이 있겠습니다. 금성이 이렇게 공전을 하고 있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지구가 있겠습니다. 지구도 마찬가지로 공전을 하고 있을 겁니다. 태양을 중심으로요. 10시면 어딜까요? 저희가 새벽이 되는 시간이 이렇게 자전을 했을 때 이쪽 지역이 6시, 그리고 12시, 낮 12시죠. 그리고 저녁 6시, 그러면 반대쪽이 밤 12시가 될 겁니다.
밤지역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10시는 어딜까요? 10시는요. 이렇게 나누면 8시, 10시입니다. 그죠? 우리는 여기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 시간까지 금성을 관측을 한다는 거죠. 도대체 금성을 어떻게 관측을 하고 있을까요? 태양을 받는 지역은 이쪽이고 저희는 금성을 낮 시간에 관측이 돼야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태양빛 때문에 보일 수가 없지만요. 그런데 밤 10시에 어떻게 이 위치에서 내행성인 금성을 관측을 할 수가 있을까요? 태양계의 위상과 태양계 시스템에 전혀 맞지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장 밝은 금성을 만날 기회는 약 19.5개월에 한 번씩 돌아오지만 이번처럼 높이 뜬 밝은 금성을 보려면 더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해와 금성, 지구가 일직선이 되는 주기는 약 19.5개월로 저녁 하늘에서 가장 밝은 금성을 볼 수 있는 다음 시기는
자, 여기에서 지금 이태영 충주 고구려 천문과학 관장님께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해와 금성, 지구가 일직선이 되는 주기가 약 19.5개월이랍니다. 그러니까 20개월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저녁 하늘에서 가장 밝은 금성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다음 시기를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려고 하고 있는 뉴스의 장면입니다. 해, 금성, 지구가 일직선이 되는 겁니다. 그죠? 지금 해가 있고요. 태양이죠. 해가 있고 금성이 있고 그리고 지구입니다. 이렇게 일직선이 되는데 19.5개월이 소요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뉴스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는지 잠깐 볼까요? 뉴스에서는 일직선이 되고 우리는 저녁 하늘에서, 그죠? 저녁 하늘에서 가장 밝은 금성을 볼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해와 금성, 지구가 일직선으로 19.5개월 만에 이렇게 나란히 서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저녁입니다. 저녁이니까 이쪽 지역에 있겠죠? 어떻게 가장 밝은 금성을 볼 수 있을까요? 금성을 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금성이 아니라 만약 달이라고 가정을 하면 우리는 달이 이 금성 위치에 있을 때 삭이라고 합니다. 삭이라고 하는데 삭은 보이지가 않은 거죠. 없어진 거예요. 해의 강렬한 빛 때문에 사라진 건데요. 어떻게 저녁 하늘에서 금성을 관측을 할 수가 있다라는 말이 될까요? 일직선으로 섰는데요. 금성 역시도 삭이 돼야 되는 거죠. 네, 안 보여야 하는 겁니다. 그것도 낮 시간에 그러겠죠. 저녁 시간에는 도저히 관측할 방법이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리고 낮 시간에도 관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바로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 내용은 뭐죠? 결국은 태양계 시스템이 전혀 맞지 않다. 결국은 허구다라는 이야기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네, 이처럼 태양계 시스템과 전혀 맞지 않는 어떤 현상들이 계속 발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구가 평평하고 별들이 평평한 땅 위를 회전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측해보면 태양계 시스템과 맞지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실 수가 있고, 뉴스가 아주 앵무새처럼 그 과학자라는 분도 눈동자를 잘 보면 글자를 읽고 있습니다. 네, 본인의 생각이 아니라 어떤 멘트 이런 걸 대본을 미리 준비해놨다가 그대로 읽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오늘 설명드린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죠? 네, 제가 영상을 자주 못 올리고 있긴 하지만 오늘 좀 짬을 내서 영상을 한 편 만들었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